여러분 안녕하세요. 수능영어 생각의 기술 강사 김재현입니다. 평소에 제가 수능영어 생각의 기술이라는 어떤 그 컨셉으로 어떻게 하면 문제를 빨리 풀고 우리가 이제 논리적인 어떤 힘으로 어떻게 빨리 푸느냐에 대해서 제가 많은 얘기를 해왔어요. 근데 오늘은 공부 이외에 여러분이 조금 짚고 넘어가야 될 그런 문제를 조금 얘기를 하고 싶어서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제가 공부 이외에 여러분이 왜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 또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오늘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좀 심각한 얘기일 수도 있고요, 또 근본적인 얘기일 수도 있고, 제가 이렇게 말한다 그래서 뭔가 달라질 아무것도 없지만 그냥 괜히 해보고 싶은 그런 얘기를 조금 더 드리고 싶어요. EBS에서 나오는 그 교재가 우리나라 수능 공부 학생들의 어떤 교재를 거의 독점을 하고 있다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해마다 2월 달쯤 되면, 또는 1월 달, 1월 말이나 2월 달이 되면 EBS 책이 서점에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고3들이 그 책을 사죠. 일부 고2들도 많이 살 것이고요. 그리고 그 책이 나오자마자 전국의 수십만 명의 학생들이 그 책을 구입을 하게 되고, 교사와 강사들도 그 책을 구입을 하게 되고, 학교의 교과서는 거의 이제 그 사장되다시피 폐기되다시피 한 상태에서 EBS 책이 학교 수업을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교과서는 필요가 없죠. 거의 뭐 형식적인 것이고, EBS가 거의 <laughs> 교과서 되다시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문제는 뭐냐면 제가 영어 선생이기 때문에 뭐 수학이나 국어 같은 데까지 제가 개입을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영어 자체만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물론 다른 분야에도 다 간접적으로 다 이제 관련되겠죠. 문제는 뭐냐면은 영어로 된 어떤 이 세상에는요, 그 영어로 된 내용이 엄청나게 많죠. 뭐 헤아릴 수 없는 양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영어로 된 어떤 지문을 글을 통해서 우리가 정보를 얻고 지식을 얻어서 그거를 우리 또 가공을 해서 우리만의 어떤 지식과 정보를 새롭게 생산을 하고, 그런 용도로 이제 외국어를 공부를 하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수능에 영어가 있는 이유도 뭐냐면은 이런 영어를 매개체를 해서 대학에 올라가서 얼마큼 이제 영어라는 걸 활용을 해서 또 많은 정보와 지식을 얻고 또 재생산을 하냐, 그런 문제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수능에서도 영어를 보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EBS 책 한 권에서 수백 개의 지문이 있는데, 또 이제 영어 같은 경우는 뭐 수능 연계 교재가 뭐 세 권 정도 되는데, 옛날엔 4권, 5권이었죠. 지금은 3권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거는요, 어떤 그 책을 쓴 저자가 한 10명쯤 된다고 칩시다. 그러면 10명이라는 사람이 뭉쳐서 어떤 지문을 갖다가 발췌를 해요. 외국에 있는 원저에서 발췌를 합니다. 제 생각에는 뭐 제가 발췌하는 모습을 직접 보지는 않았지만은 그 저자분들이 직접 자기가 자기 힘으로 글을 쓰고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그럴, 뭐, 능력이 있으신지 모르시겠지만은 그 다양한 어떤 내용을 다 집필을 본인 직접 쓰지는 않을 거라고요. 쓰지는 않고 이제 다 발췌를 할 텐데, 문제는 뭐냐면 특정한 지문이 있다 그러면 그 지문 하나를 갖다가 저자 10명이 함께 이렇게 연구를 해서 이렇게 지문으로 선택을 하고 이렇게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어떤 특정한 저자가 특정한 분량을 이렇게 할당을 받아서 자기가 어디서 지문을 발췌를 해서 검토를 하고 또 어떤 감수하시는 분들이 또 가직접 검토를 하고 이렇게 하시겠죠, 물론. 그런데 그러면 그 10명이라 칩시다. 그 10명의 저자가 자기들의 어떤 주관으로 자기들이 골라서 낸 지문 수백 개를 우리 대한민국 세계 10대 무역국인 대한민국의 수십만 수험생들과 교사 강사들이 그 사람들이 만든 책에 획일적으로 묶여야 되느냐. 바로 그 문제가 지금 핵심입니다. 너무나 많은 내용이 영어로 된 것이 있는데 그걸 다 우리가 다 다양하게 어떤 공부를 하지 못하고 어떤 수험생들이 이런 책을 보고 또 저런 책을 봐서 다양한 어떤 교재가 다양화된 어떤 그런 시장 속에서 다양한 어떤 지식을 얻고 이렇게 해서 어떤 영어라는 것을 종합적으로 이렇게 완성을 해가면서 그것을 평가하는 시험이 수능이 되어야 되는데, 특정한 저자들이 뭉쳐서 만든 책 몇 권을 이 획일적으로 대한민국 학생들의 영어 공부를 점령을 하고 있다는 것은 제가 볼 때는 논리적으로 현실적으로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과연 그것이 옳으냐, 교육적으로. 너무나 많은 내용으로 그 영어가 있는데 그거 다 팽개치고 모든 학생들이 똑같은 책을 갖고 공부를 해요. 옛날에 수능 연계가 처음 됐을 때 뭐 그 이후에 문제가 많이 지적됐지만은 학생들이 해설지를 외우다시피 합니다. 근데 그런 것은 왜 생각하지 못하고, 그리고 지금도 그 EBS라는 책을 가지고 수능 어떤 그런 그 학습 시장을 획일화 시키는지 저는 이해가 갈 수가 없어요. EBS 책을 왜 하느냐? 물론 사교육비 절감이라는 그런 어떤 그 큰 이슈가 있어요. 그런데 EBS 책이 수능을 독점을 하게 되면서 사교육비 절감이 됐다라는 객관적인 증거가 있느냐? 좀 의심스럽죠. 있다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그 사교육비 절감이라는 그 얼마 안 되는 그 정도의 어떤 그 이익보다도, 그런 이익보다도 학생들이 다양한 영어를 접해서 다양한 어떤 그 지식을 얻고 그래서 그것을 평가받는 그런 순수한 교육적 의미를 상실한다는 거, 그런 데서 오는 공적인 어떤 그 피해가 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교육적 피해는 누가 보상을 하나요? 사교육비 절감을 위해서 EBS 책이 그걸 해결을 해준다. 객관적으로 증명되지 않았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예. 오히려 획일화시킴으로 해서 학생들의 어떤 그런 사고와 이런 부분들을 어떤 그 정책적인 이념에 의해서 학생들의 어떤 사고의 어떤 범위와 폭과 깊이를 갖다가 규정을 하고 한정을 시켰다는 것 자체, 그 부분이 더 큰 피해라 생각을 하고요. 교육이라는 어떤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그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정책적인 어떤 결정, 이념에 의해서 앞으로 이제 커가야 될 이런 고등학생들, 그리고 그 고등학생을 가르치는 많은 강사들의 어떤 그런 부분들을 어떤 한정된 범위 내에서 해결화시키고 그 안에서 어떻게 하든 어떤 좀 짜맞추려는 어떤 그런 식의 어떤 교육적 어떤 프레임워크를, 그런 틀을 강요를 하고 그런 쪽으로 나가서는 교육적인 어떤 그 의미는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 교재가 학생들을 점령을 하고 그런 거는 빨리 좀 사라져야 되고요. 저도 물론 EBS 책을 갖고서 강의를 하긴 합니다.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현실적으로 학생들이 그걸 봐야 되기 때문에, 그 제도적으로 그걸 볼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그걸 EBS 책에 대해서 어떤 그 불만이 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그 제도를 넘어서서 학생들을 보고 뭐 공부하지 말라 이렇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EBS 책을 사용을 해서 학생들을 가르치긴 합니다만은, 그건 현실적으로 어쩔 수가 없기 때문이죠. 질병이 싫다 그래서 환자를 치료하지 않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학생을 <laughs> 환자에 비유해서 좀 이상하지만은 그건 어쩔 수 없는 현실에 어떤 벽에 저도 부딪히기 때문에 저도 EBS 책을 갖고서 강의를 하긴 합니다. 그러나 하루빨리 어떤 특정 어떤 그 정책적인 목적에 의해서 특정한 곳에서 책을 만들어서 그 책 몇 권이 수십만의 학생들의 어떤 그런 학습을 점령을 하고 획일화시키고 어떤 특정 범위 내에 가두어서 고정화시키려는 그런 어떤 시도는 절대 좀 있을 수도 없는 것이고 앞으로도 빨리 조금 폐지가 되거나 아니면 EBS가 좀 연계가 최소화되거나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EBS 연계라는 어떤 그 개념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한때는 이제 EBS 지문을 그대로 베끼다시피 해서 수능에 나왔죠. 초기에는. 그래서 많은 비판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70%라는 어떤 연계의 어떤 그 숫자에 너무 집착한 나머지 교육 당국에서는 그렇다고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똑같이 지문에는 어떤 그런 문제를 없애기 위해서 주제 연계라는 개념을 도입을 하기 시작했죠. 예를 들어서 지구온난화라는 어떤 그런 지문이 이제 수능 EBS 책에 있었다 그러면은 지구온난화에 관련된 어떤 내용을 이제 수능에 내는 거예요. 그러면 그 EBS 책에 똑같은 지문 베끼진 않지만 지구온난화라는 주제에 같이 포함됐다는 것만으로 연계라는 개념을 이제 적용을 시키는 거죠. 그래도 70%라는 얘기인데, 그에 관한 연계, 학생들이 어떤 그 생각하는 연계라는 그런 개념과 일치하냐, 눈높이가 맞냐라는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영어라는 것은 똑같은 어떤 주제 영역, 아까 말씀드린 지구온난화라 하더라도 글 쓴 사람과 글 쓴 내용 자체가 다르면 전혀 새로운 지문이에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EBS 책을 봤다 그래서 그런 새로운 지문, 물론 주제는 이제 엇비슷하지만 새로운 지문 봤을 때 그것이 연계를 체감을 할 수가 없어요. 새로운 지문이기 때문에 새로 읽어야 되고, 그것은 EBS 책을 봤기 때문에 뭔가 도움을 받는다거나 그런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네. 그런 어떤 학생 입장에서 공부를 하고 문제를 풀어본 사람 입장이라면 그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겁니다. 그런데 교육당국에서는 그것도 연계라는 70%라는 연계의 어떤 짜맞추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참 안타까운 일이지요. 같은 주제의 영역에 있다 그래서 그 지문이 연계라는 개념을 쓸 수 있냐? 그 연계 절대 아닙니다. 아니고 전혀 새로운 지문이고요. 지구온난화라는 어떤 주제가 얼마나 큰 영역인데요. 그 안에서 다룰 수 있는 모든 여러 가지 진짜 여러 각도의 내용이 많습니다. 그러면 지구온난화라는 타이틀 밑에 묶을 수 있으면 다 연계라고 볼 수 있나요? 절대 아닌 거거든요. 그래서 주제 연계는 말이 연계지 그 연계가 아닙니다. 아니고 오로지 여러분이 이제 학생 여러분 입장에서 봤을 때는 다양한 어떤 깊이 있는 공부를 하고 EBS 책을 떠나서 EBS 책을 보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EBS 책에서 국한되지 말고 다양한 저학년 때부터 고1, 뭐 중학교 때부터 고1 이렇게 올라오면서 다양한 책을 섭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나중에 수능 공부할 때 그것이 다 밑거름이 돼서 올라와야 되지, EBS 책을 몇 권 막 달달달달 뭐 공부한다 그래서 그것이 영어 실력으로 곧장 향상이 되고 그렇게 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영어는 언어이기 때문에 책 몇 권으로 이렇게 실력이 뭐 완성되고 그럴 수가 없어요. 절대. 예, 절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평소에 여러 책을 읽고 섭렵을 해서 EBS 연계라는 그런 어떤 뭐라 그럴까요? 어떤 그 틀에서 좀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EBS를 공부하세요. 하시는데 EBS가 충분하지는 않습니다. 필요는 하겠지만 충분 조건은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EBS 이외에 여러 책을 공부를 하고 좀 깊이 있게 읽고 생각도 많이 하고 그런 배경 지식도 쌓고 이렇게 해야 진정으로 된 그 진정한 의미에서 영어 실력이 완성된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제가 오늘 두 가지 말씀드렸어요. EBS 책이 대한민국 수십만 수험생과 수만의 교사, 강사를 장악하고 있어 그래서 교육적인 어떤 내용을 획일화시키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은 교육적 권리를 박탈하는 부분이다라는 거. 그래서 하루빨리 좀 그런 부분들은 조금 시정이 돼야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 물론 EBS 가르치는 강사로서 제가 안타까워서 드리는 말씀이고, 또 한 가지는 학생 여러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 연계라는 개념 너무 집착하지 마십시오. EBS가 만병통치가 아닙니다. EBS는 그냥 하나의 우리가 영어라는 어떤 매개체를 가지고 공부할 수 있는 많은 내용 중에서 요만큼밖에 안 되는 그런 진짜 한강물에 바가지 한 만큼도 안 되는 그런 양밖에 안 돼, EBS 책은요. 예. 그 책이 여러분을 영어 실력을 보장하거나 해결해 줄 수가 없습니다. 절대 믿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래서 여러분 그 EBS 책을 벗어나서 70% 연계라는 그런 개념에 집착하지 마시고 저학년 때부터 계속 다양한 어떤 책들을 공부를 하셔서 진짜 진정한 의미에서 영어 실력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두 가지 말씀드렸고요. 자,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뭐 어휘 공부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공부는 또 왜 해야 되는지, 대학 생활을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여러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은 여러분보다 먼저 태어나서 먼저 학교를 나오고 먼저 공부를 하고 했던 인생 선배로서 여러분께 기회 있을 때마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시고요. 제 말씀 들으시고 좀 불편하신 분들도 아마 계셨을 거예요. 반발을 하시거나 반박을 하고 싶으실 분도 계실 겁니다. 예, 감사하고 제가 드리는 말씀인데 다양한 의견 중에 하나라고 이해하시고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